모무동인데 앞에 간판이 조금 관리가 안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소이 팔라이 끝에 위치한 모무동 레스토랑입니다. 태국 레스토랑으로 유명합니다. Seafood 레스토랑이면서 태국 남부의 정통 요리들을 선보이는 곳이죠. 가격도 비싸지 않고 분위기도 있고 해서 푸켓 현지인들이 매우 좋아하는 식당입니다. 자, 여기는 모무동 입구고요. 지금 우측에는 화장실이 보이고 있습니다. 화장실은 이렇게 입구에 위치합니다. 자, 모무동 골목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모무동 입구입니다. 여기 우측도 레스토랑인데 예전에 사람이 많이 왔을 때는 이렇게 넓은 곳을 다 차지했습니다. 자, 모무동은 태국적인 그런 레스토랑이고요. Seafood 레스토랑, 태국 남부의 정통 요리를 맛볼 수 있는 곳입니다. 태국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쪽 모무동을 많이들 찾습니다. 자, 주변에 맹그로브 나무 숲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은 COVID 19 때문에 사람들이 많지는 않지만 규모가 상당히 있는 레스토랑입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면 주차장이 넓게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하는 데는 별 무리 없고요. 주차장이 워낙 크기 때문에 주차장이 매우 큽니다. 그래서 안에 주차를 하시면 됩니다. 주차장이 워낙 크고요. 그래서 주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여기는 푸켓 소이 팔라이 끝 좌측에 위치한 모무동입니다. 자, 모무동 레스토랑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무동 입구로 들어갑니다. 자, 이게 모무동 입구고요. 예, 모무동 입구입니다.
저기 입구에서 스크린을 합니다. 그래서 COVID-19 발열 체크하고요. Body temperature 체크합니다. 자, 우측으로 가면 큰 주방이 지금 안에 보이고 있습니다. 모무동 입구고요. 자, 모무동 입구에 들어가면 이와 같이 테이블이 보입니다. 테이블에는 번호가 있습니다. 테이블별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자, 미리 예약하면 이렇게 자, 이렇게 예쁘게 코티지 안에서 식사가 가능합니다. 자, 분위기 있게 맹그로브 나무숲에서 식사가 가능합니다. 예약석이고요.
พวกอย่างนี้เนี่ยต้องมากลางวัน เที่ยงอ่ะไม่ร้อนลูกนี่มีน้ำอย่างนี้แล้วถ้ามี มีต้นไม้อย่างนี้นะไม่มีทางร้อน
น้องจ๋า ข้าวอีกถุง เป็นข้าวธรรมดานะครับ แล้วก็หมู ฮะ อ่ะฟังพี่ หมูทอดเกลือค่ะ
네, 이렇게 볏짚으로 만든 자그마한 집 안에서 이렇게 식사가 가능합니다. 네, 분위기가 있죠. 예, 가족끼리 오면 식사하기 좋습니다. 네, 여기도 예약석입니다. 그래서 앉아가지고 독립된 공간에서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식사하고 나가셨네요. 이렇게 앉아서 식사도 가능하고요.
พี่ทำอะไรหรือเปล่าครับ เห็นมาถ่ายรูป
가? 예, 아, 유튜브.
코쿤카.